안녕하세요. 포커스뉴스의 김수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행사는 2024년 헤이언 캠퍼스 반값점심 대회입니다. 해당 행사는 9월 3일부터 12월 31일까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10시에서 15시 사이에 진행되며 점심값 3,000원을 적립해주는 이벤트입니다. 휴학생을 포함한 재학생들까지 모두 참여가 가능하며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점심 식사값을 받기 위한 계좌번호를 준비한 뒤 헤이언 캠퍼스에 접속합니다. 바깥 점심 이벤트 페이지에 점심값 받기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한 계좌번호에 마이신한 포인트 3,000원이 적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포인트는 현금으로 즉시 입금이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을 잘 참고하시고 부담 없는 점심 식사를 하시길 바랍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캠퍼스 내에서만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캠퍼스 내에 있는 QR코드를 인식하셔야 합니다. 또한 현장 상황에 따라 대학별 예산 소진 시 조기 종료가 될 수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신한은행 계좌로만 점심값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외의 문의사항은 학생 식당에 마련되어 있는 부스 또는 헤이언 캠퍼스 고객센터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000원의 아침입니다. 1,000원의 아침은 9월 2일 월요일부터 9월 13일 금요일까지 오전 8시 반에서 11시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매일 아침 스튜던트 플라자 1층 맘마킹 식당에서 진행되며 헤이언 캠퍼스의 모바일 학생증 또는 실물 학생증을 소지하셔야 합니다. 행사는 청운 총학생회에서 지원하며 당일 선착순 300명의 학생이 무료로 아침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맘마킹 식당 카운터 옆에서 신분증과 함께 모바일 학생증 또는 실물 학생증을 제시하시면 됩니다. 메뉴는 두 가지로 구성되며 매일 달라집니다. 무료로 아침밥을 드실 수 있으니 잘 확인하시고 든든한 한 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밤바람이 선선해진 만큼 밤 산책을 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포커스뉴스의 김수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